Private First Place to the Park and our own Ye Seo Ri came on Haegeun. 이번 무대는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 군악대대 중창단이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선사해드리겠습니다. Changing the atmosphere, the military band choir has prepared a rather heartwarming music. 먼저 사랑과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가사가 인상적인 곡일 monitored 입니다. 이 곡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사랑과 세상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곡으로 언제나 국민께 대하여 최선을 다하겠다는 국군의 다짐을 나타내었습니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우리 국군의 강인한 기세를 표현한 마이 온 히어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번 무대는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 군악대대 중찬단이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changing the atmosphere the military band